안녕하세요. 구분 모버실 편집하는데 좋을 것 같네요. 아무나 와서 도와주세요. 네? 갑자기 와서 반모라뇨. 저 존경하는 분이라면 제가 반모 잘 안 받는 것도 아실 텐데. 아, 어이없어가 아니고 어이없어입니다. 아무튼 골뱅이는 전부터 성익을 자주 써줘서 봐준 거고 님이랑은 달라요. 아, 뇌, 저걸 파던지 말던지. 그리고 여기 시청자 너님만 있을 줄 알았어요? 그러게요. 설마 몰랐을까? 그냥 차단 갑시다. 잘 드세요. 아, 여러분들. 저 근데 최근에 물건을 계속 잃어버렸거든요. 근데 생각해보니 누군가가 계속 제 물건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. 있긴 한데 증거도 없이 몰고 가면 안 될 것 같아서. 아, 제가 체육 시간에 옷 갈아입고 교실에 목걸이를 두고 왔는데 그때 반에 아파서 남아있던 친구가 범인인 것 같아요. 잉? 나는 핫핑크라고 한 적 없는데? 저기요, 역시 너 맞잖아. 아, 그래서 지금 내 말을 믿는 사람이 없을 거다 라는 거지? 그건 걱정 안 해도 돼. 우리 반 애들 거의 다 너를 의심하고 있었고 이거 캡하면 끝이니깐. 후, 계속 이상한 사람들만 꼬이네요. 습, 조용히 하세요, 권가람씨. 아니, 언제 온 거래? 잉? 고맙다니. 아니, 야? 아, 그거 불사했는데. 그나저나 내가 언제 가람이한테 말했지? 아!
아, 몰라. 그냥 찍어. 난 1,500원에 샀어. <laughs> 아, 뉴기앱에서 샀어. <laughs> 제발 좀 넘어가라. 응, 잘 가. 헐, 하람님? 대박, 대박. 이거 꿈 아니죠? 저 진짜 존경해요. 진짜. 모버실 올리는 하람님, 맞죠? 헐, 헐, 진짜. 저 매번 댓글 달았는데 보셨나요? 그리고 그 무편집도 너무 예뻐서 쓰려고 했는데 모버실로 쓸 수가 없어서 나중에 대용량으로 다운받고 모버실 올릴게요. 진짜 그리고 악플로 최근에 생겼던데 동알동알. 헐, 존경하는 분이 제 학교를 물어보다니. 아니, 저는 샵샵 좀 다녀요. 근데 왜요? 헐, 이 하연? 내 뒷자리? 진짜? 대박. 세상이 좁긴 좁나봐. 와, 근데 진짜 팝 쳤다. 다 있는데. 아니, 그래. 콜라보도 하자. 콜라보란 말 오랜만에 쓰네. 땡, 잘 가세요. 좀 민망한데? 아니요, 괜찮아요. 해달라고 말도 안 했는데 기콘이랑 문상은 뭐야? 아니, 전 괜찮아요. 녹음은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현타 와서 못하는 것 뿐이에요. 은은, 저는 그런데 괜찮으니까. 아, 뻣뻣하지 마세요. 그냥 차단해야지. 어휴, 저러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니까.
러님 인생이 노답. 아니, 액괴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건가? 그렇게 보기 싫으면 나가세요. 허이 허이. 아무나 다 할 수 있다며요. 그럼 님이 해보세요. 저는 편집 실력이 제일 궁금하네요. 그분 영상을 9분 만에 끝내도 대단한 건데. 와, 님 얼굴이 더 재밌네요. 대박, 깔깔깔. 너무 웃겨. 안 유치해요? 님이 말하는 그 어인 사람이랑 이렇게 대화하는 거 정신 연령이 저보다 낮으신 것 같으니까 그냥 나가세요. 저거 실제로 있던 일인데요. 제발 액괴게 비하 좀 그만해주세요. 아, 죄송해요. 저는 이 폰트, 이 분위기로 계속 편집을 할 생각이라 나중에 쓸게요. 댓글에도 이렇게 달았는데? 아, 죄송해요. 다음 영상에 쓸 수 있으면 쓸게요. 아, 저 그런 댓글 보지 못했는데. 암튼 알겠습니다. 뭐야, 왜 못하게 하는 것 같지? 아하하하, 알겠습니다. 다음에 소규모, 대규모 시리즈도 올려보고 실시간 틀도 껴보고 다른 폰트도 사용해볼게요. 됐죠? 이제 제발 그만. 뭐야, 다들 아는 사람이었던 건가? 뭐 나갔으니까 됐겠지. 아, 안녕하세요. 약 6분 만에 보내요. 아, 좋아요. 제가 또 끝말잇기 달인이죠. 저부터 해도 될까요? 혜진영. 역요는 국어사전은 없지 않나요? 암튼 울자형. 어머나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 학원 가야 돼서 실시간 끌게요. 죄송합니다.